안녕하세요, 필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필그림입니다.
요즘 건강을 위해서 영양제 드시는 분 많으신데 영양제에 대한 관심도 점점 많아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같은 건강 고민을 가지고 있더라도 건강검진 수치나 섭취 중인 의약품에 따라서 추천하는 영양제나 주의해야 되는 영양제가 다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 건강검진 정보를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헤모글로빈은 우리 몸에서 산소와 결합하여 전신으로 돌면서 산소를 운반하고 이산화탄소를 회수하여 폐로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헤모글로빈 농도가 낮으면 우리가 흔히 아는 빈혈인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분과 두 번째 분은 검진 결과 식전 혈당이 백삼, 백오로 정상보다 다소 높았는데요. 이 혈당이라는 것은 혈액 내 포도당 농도를 측정한 검사인데 정상 범위는 공복 시 백 미만이에요. 첫 번째 분은 혈압도 정상보다 다소 높으신데요. 혈압은 대한고혈압학회 자료에 따르면 수축기 혈압이 백이십 미만, 이완기 혈압이 팔십 미만이 정상이에요. 두 번째 분은 신사구체 여과율이 낮으신데요. 신사구체 여과율이라는 것은 일 분 동안 신장이 깨끗하게 걸러내주는 혈액의 양을 의미하는데 이 정상이 분당 구십에서 백이십 밀리리터예요. 이 수치가 감소했다라는 것은 신장 기능이 떨어진 것으로 해석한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 분은 신사구체 여과율은 정상인데, 어, 요단백이 양성이네요. 이 요단백은 소변 검사에서 단백질이 나온 것을 의미하는데 단백질은 보통 분자 크기가 크기 때문에 신장에서 걸러져서 소변으로 배출되지 않는 것이 정상이에요.
이런 결과를 토대로 영양제를 추천드린다면 첫 번째 분이랑 두 번째 분에게는 크롬이랑 바나바잎 추출물, 비타민 B군, 그리고 오메가쓰리를 추천드렸어요. 크롬은 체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사를 돕고 바나바잎 추출물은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가 있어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돼요. 비타민 B군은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 비타민 비 구 번, 즉 엽산은 혈액 생성에 필요하고요. 비타민 비 십이 번은 엽산 대사에 꼭 필요한 영양소라 추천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린 오메가쓰리의 추천 이유는 조금 다른데요. 먼저 첫 번째 분은 검진 결과 수축기 혈압이 백삼십일, 이완기 혈압이 팔십삼으로 고혈압 전 단계에 해당됩니다. 오메가쓰리는 혈행 개선 및 전반적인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인데요. 섭취하면 수축기 혈압이 감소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서 추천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분은 신장 기능이 좀 떨어지셨던 분이었는데요. 오메가쓰리는 혈행 개선 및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모세혈관이 많은 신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어서 추천드려요. 세 번째 분은 코엔자임 큐텐, 비타민 C, 그리고 엽산이 추천되었는데 오메가쓰리는 주의 영양소라고 나왔어요. 이제 건강검진 수치에서 헤모글로빈 수치랑 신장 기능 이상은 다 똑같은데 왜 이분만 오메가쓰리를 주의해야 한다고 나왔을까요?
네, 바로 섭취 중인 의약품과 영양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세 번째 분은 동맥경화용제인 크레스토정과 항혈소판제인 아스피린 프로텍트정을 복용하고 있고 철분 영양제를 따로 섭취하고 있어요. 오메가쓰리는 혈액을 묽게 해주는 항응고성 약물과 항혈소판 섭제를 섭취하시는 분을 때, 분이면 주의를 해야 하고요. 또한 섭취 중인 의약품 중 아스피린 프로텍트정은 엽산의 흡수가 저해되고 부족해지실 수 있어서 추천되었고, 철분은 영양제를 따로 드시는 분이시라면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씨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려요. 코엔자임 큐텐은 항산화 영양소인데요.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 때 꼭 필요해요. 다만 우리 몸에서 생성이 잘 되기는 하지만 콜레스테롤과 합성 경로가 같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는 스타틴계 약물인 크레스토정을 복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코엔자임 큐텐도 합성이 잘 되지 않아 부족해지실 수 있어서 추천드려요.
세 번째 분은 요검사에서 단백질이 검출되었어요. 우리가 보통 소변에서는 단백질이 검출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왜 코엔자임 큐텐이 추천되었을까요? 코엔자임 큐텐은 높은 혈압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을 인정받은 원료예요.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신장 혈관들도 기능이 저하되어요. 걸러야 되는 혈액을 걸러주지 못하고 혈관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를 줄여주는 코엔자임 큐텐을 섭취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 몸은 다 다른데 같은 영양소를 먹을 수는 없어요. 내 건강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알맞은 영양소를 섭취해야 해요. 건강검진을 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추천해야 하는 영양소와 주의해야 하는 영양소, 그리고 부족해질 수 있는 영양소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필그램이에요.
바로 필그램이에요.
필그램에서는 간편인증 한 번을 통해서 손쉽게 영양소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문 지식을 가진 영양사와 간호사에게 상담 받으실 수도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에 전문가와 상담할 수 있는 링크 달아놓을게요. 내 몸에 알맞게 영양제를 섭취하고 있는지, 남들이 다 좋다고 해서 따라 먹고 있는데 정말 나에게 좋은 건지 궁금하다면 필그램에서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건강 지식 배워가요.